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이 차 세계대전의 종식으로 우리는 일본으로부터 독립을 얻게 되었지만 불행히도 북위 삼십팔 도선을 경계로 북한에는 소련군이, 남한에는 미군이 진주하여 일본군의 무장 해제와 군정이 시작되었습니다. 천구백사십칠 년 십일월에 유엔 총회는 유엔 감시하의 인구 비례에 따른 남북 총선거안을 골자로 하는 결의안을 채택했는데 북한이 이를 거부하자 천구백사십팔 년 이월 미국은 남한만의 단독 총선거를 내용으로 하는 결의안을 유엔 소총회에, 소총회에 제출하여 통과시켰습니다. 이에 따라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일에 남한에서 총선이 실시되어 팔월 십오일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됩니다. 해방과 대한민국 정부 수립은 우리에게 희망과 함께 중요한 도전을 안겨주었습니다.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일본이 패망하자 모택동의 중국 공산당과 장개석의 국민당군은 내전 상태에 돌입했고 천구백사십구 년 국민당이 대만으로 패퇴하면서 중국은 공산화되었습니다. 중국은 아시아 지역에서 공산주의 확산을 노렸지만 미국은 이 위험성을 가벼이 여겼고 천구백오십 년 일월 극동방위선에서 한국을 제외하는 애치슨 라인을 발표하는 실책을 범했으며 그로부터 여섯 달 뒤 육이오 전쟁이 발발했습니다.